목사님!
어?
목사님.
아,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습니다.
아, 들어왔어? 어.
어, 어, 미선이다, 미선이.
어.
안녕. 안녕.
어, 미선이 안 씻었나 보다.
어, 청국장 왔어.
잘 있었어?
보고 싶어서 왔어.
근데 대구 멀다. 매우 멀다.
대구는 뭐 언제나 멀지. 올 때마다.
아 근데 진짜로 저는 항상 오면은 더치커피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아.
일단 너무 맛있어가지고.
난 저번에 목사님이 사준 갈비.
아니 그거는 뭐 좀 그렇다고 치고 일단은 커피부터 일단 마시면서.
아.
갈비, 갈비 얘기하니까 배고프다.
<laughs>
배고파. 난 계속 배고파 난.
네.
조금 이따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진짜요?
아 진짜로요?
아, 그렇지.
어 대박. 내가 이래서 이래서 따라와 내가.
예, 저희는 사실 되게 힘들었었는데 힐링 받으러 왔어요.
네.
<laughs>
저번 주 필리핀 갔다 왔잖아요, 목사님.
어.
예. 그래서 와가지고 다 같이 목사님 뵈러 가자고.
그래, 와서 고맙다.
예.
아.
네.
늘 이렇게 만나니까 좋네. 뭐 나도 서울 가면 늘 너희들 보고 너희들 집 자고.
예. 그렇죠.
어.
아, 요즘 목사님 바쁘신지 요즘 잘 안 오시더라고요.
잘 안 오시더라고.
너희 집에 가서 어머니가 해주는 김치찌개를 먹어야 되는데.
네.
예.
그걸 먹어야 되는데.
예, 사역자들끼리는 마약지기로 통하는.
맞아 맞아.
마약찌개.
예.
아,
예.
뭐 예. 일단은 저희 커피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알겠어, 알겠어.
<laughs> 너무 먹고 싶어요, 커피가.
아, 그래. 아, 누누 얘기하지만.
자, 우리 이제 오래, 또 오랜만에 뵙는데 더치로.
자,
아이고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더치로 짠. 네. 아, 근데 이 필리핀 저희 갔다 왔잖아요. 근데 음식이 한국이 맞아 맞아.
어, 그렇지.
네, 그래가지고 더 많이 이렇게 친해져가지고 이번에 좀 더 새롭게 더 많이 하자 해갖고
맞아.
음.
거의 한 곡을 거의 대거 변경을 했어요.
거의 한 세 곡 이상 바꿨어.
사, 근데 사실 라스트가 이제 캠프 사역할 때 기준점을 어디를 잡냐?
세 곡 이상을 바꿨어요.
위미션을 먼저 잡아.
맞아요.
이제는 왜냐면 초 워낙 우리 초창기서부터 위미션이랑 라스트랑 함께 했기
맞아. 여기서 먼저.
제일 오래 했어요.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그 여, 다른 다, 다른
예.
다른 캠프가 들으면 좀.
아니
아니 근데 왜냐면 그게
<laughs>
근데 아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이니까
왜냐면 예,
아,
사실이니까 솔직히 진짜로 다른 진짜 정말 가족 같은 캠프들도 되게 많은데 솔직히 가장 초창기에 저희를 끝까지 계속 해줬던 분은 위미션밖에 없어가지고.
사실이니까. 뭐, 예. 예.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근데 안 돼요. 그,
어.
헐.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헐.
<laughs> 일단 오,
지금 저희가 지금
<laughs>
이번 여름에 하는 걸 보고.
맞아. 목사님 그 숙소 이번에 그대로죠.
그렇지, 이번에도 와서 자냐? 너희들 시간
예.
자, 자, 아,
되면.
저희 우리 무조건 자, 뭐 일단 하루는 잤으니까 그,
자, 자나?
그치.
그 저번에 잤던 그 장소면 진짜 대박인데.
근데 숙소 진짜 좋았어요 거기.
그렇지, 숙소가 뭐
예.
샤워실도 너무 좋고.
좀 바뀌었죠? 그 초반에 있었던 그 숙소랑 완전 바뀌었죠?
그 신축 기숙사가 있는데 거기 신축 기숙사에 그 여러분들을 이제 아, 안내하는 건데 실제 학생들도 거기 자니까 그 기숙사가.
네. 아, 아 제가 아 또 되게 내가 장
거기가, 아 거기가 강사만 자는 게 아니라 거기가
어.
내가 저번에 되게 되게 좋았던 게 아 이것도 계속 딴, 캠, 딴 캠프랑 그, 라고 생각하진 않았으면 좋겠고, 되게 그래서 내가 그날 되게 감동돼가지고 그날 페이스북에다가 에스엔에스 글도 올렸어. 다 기억하잖아.
뭔지 알 것 같아.
예.
뭐지?
아니 딱 들어갔는데 일단은 이 강사에 대한 그
아, 그거? 아, 그거?
아,
의전 이 세팅이 이게 약간 좀 감동으로 밀려. 앞에 이거 어, 메시지 이렇게 딱 적혀 있고,
정말로. 심지어 강사님 이름 하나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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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고 계셨어.
그리고 세면도구까지 다 그냥 딱 이렇게 사진.
아, 그럼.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서울로 가고 있어요?
목사님!
어, 누구야?
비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사랑해요.
아, 나스냐? 조심해, 걔들 그 전문 그 조직이야, 걔들.
정조직이래.
어떤 조직인데요, 저희가?
야, 무서워, 걔들 조심해라, 진짜. 무서운 애들이다, 걔들.
아, 목사님, 그 이거 지금 그 굉장한 오해입니다, 그거.
아, 무서워, 걔들 조심해라, 진짜. 진짜, 진짜.
자꾸 한우 사달래, 한우.
걔들 조심해라, 진짜.
한우 사달래, 한우.
조심해, 조심해, 무서워. 무서워, 걔들 무서운 애들 막 꿈에서도 나온다, 걔들.
못 들은,
아우.
못 들은 척 하려고 지금.
못 들은 척하고.
아, 자꾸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한우 사달래, 한우. 어떻게 된 거야, 한우.
조심해라, 조심해라. 아우, 무서운 놈들.
목사님, 목사님, 저희 너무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다음번에 그러면 저희가 강원도 목사님이랑 먼저 가서 주문해 놓을게요.
어.
<laughs> 지금, 지금 욕하시는 건데? <laughs> 지금, 지금.
알았어, 조만간에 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목사님.
연락할게요. 네.
쉬세요.
사랑해요.
뭐?
무성아, 어,
형님, 식사는?
밥?
밥 먹었어요?
아니, 안 먹는데.
어, 어디, 어딘데요?
집이다.
요즘, 요새 일거리 없어요, 일거리요. <laughs>
안녕하세요, 목사님.
형님, 형님. 아, 요 목사님. <laughs>
목사님 형님.
오늘 라스트 대구 왔거든요.
어,
어, 그래가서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형님 지난번에 위미션 테레비 찍었잖아.
어.
그 이 탄 찍고 있거든, 라스트랑 같이.
저희 라스트 편입니다 오늘.
열심히 찍어라.
한숨이, 깊은 한숨이 지금.
목사님 지금 저, 좀 또 톤을 좀 잘하셔야 되는 게 이거 지금 방송 다 나가고 있습니다.
응. 아, 예.
아, 역시 방송인.
위미션은 무모한 집단입니다. 아, 정말 설교자를 배려하지 않는 아, 그런, 아, 특별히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할 거라고 얘기하지만 굉장히 덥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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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시원합니다.
위미션의 또 수련회의 또 특별함, 어, 다른 수련회와의 또 차별성이 있는 어, 진로에 대한 부분들, 어, 어쩌면 그 은혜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은혜 받은 내가 어떤 진로를 선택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 고민하는 이박 삼 일 정말 색다른 수련회인데요.
음.
음, 맞아.
어, 말씀 뭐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목사님, 그러면은 저희 그럼 이번에 위닝 할 때 그 강사분들 이게 아직 순서는 안 정해진 거죠?
저희 차수 저희 차수 때는 그러면은
다 정해졌,
아, 순서 다 했지.
다
다
다
정해졌지.
정해졌지.
정해졌어요?
어.
그럼 누군지 알아요?
일단 이번에는 너희 차수 때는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현진영고 진영고.
어. 어. 아, 현지영 씨. 현지영 씨.
어?
이번에 우리 차수 때 현지영 씨가
아,
어.
껴, 껴, 껴.
이거 아마 최초일 것 같은데.
네.
그러게 처음 볼 처음 보는 거.
아, 최초지 캠프에는 뭐 오신 적이 없는데 내가 뭐 이분을 소개받게 된 게 아이티 선교 가셨는데 은혜를 너무 많이 받으셨대.
아, 대박.
아, 진짜요?
현진영 가수가. 그래서 뭐 정말 너무나도 뭐 아이들에 대한 마음들 뭐
아, 진짜요?
음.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야기하더라고.
와, 대박.
야, 근데 강원도 목사님 오시고 이번에 너무 좋은 게 김동호 목사님 오시네.
어. 진짜요?
김동호 이차수에 김동호 목사.
그죠?
어, 김동호 목사님.
어, 지- 아, 정말로요?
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원래
정말 한번 얘기해야 되는 게
맞아, 뉴젠워십도 와.
응, 유젠이 오지 또.
맞아, 뉴캠들 그때.
그리고 이번부터 우리 시도하는 게 있는데 기독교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건 진짜 대박이다.
어.
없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어, 전문 상담사가 상주하면서 그래서 아이들이 뭐 진로라든지 이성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음.
음.
진짜 신앙 상담뿐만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상담을 할 수 있도록
그 얘기했었어. 뉴젠워십도
풍성하네.
예, 잠깐만요.
엄청나, 엄청나.
그럼 이제 잠깐만.
풍성하네.
이거는 진짜
일단 우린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이번 차수 최고야.
이거 한 번만 얘기할게. 이건 진짜 꼭 와야 돼. 진짜 정말 꼭 와야 돼. 진짜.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난 와서 그냥 예배 드리고 가려고.
네.
음.
자, 일단 대구 오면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일단 우리 목사님이 계시니까.
음. 그래. 아, 그럼요.
맛있는 거 많이 먹자고.
<laughs> 네.
옛날에 뭐
근데 목사님 저 진짜 진짜 배고픈데 언제가
네.
그래
이제
배고파 죽겠어요.
이제 가자. 이제 슬슬
이제는 저희가 예, 위 미션을 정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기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어디 가면 좋을까? 목사님 어디가 좋아요?
대구에 나, 나 전에 그 에스엔에스에서 본 적 있어.
대구? 어.
대구에 유명한 데가 그 서문시장인가 어딘가 그 야시장 뭐 먹을 거 엄청 많아 거기.
어, 맞아 맞아. 서문시장.
야시장 갈까 오늘?
진짜로요?
와.
어, 야시장 가서 줄 서서 다 먹어.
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돼요?
근데 목사님,
다, 다 먹어도 돼요?
먹고 싶은 대로 다.
목사님 다 먹으라고 하면 안 돼요. 얘, 얘 아시잖아요.
저, 저 지금 아침부터 아무도 못 먹었어.
아니, 아니 먹어봐, 먹어봐. 아니 해볼 수 있는 대로 해봐봐. 해볼 수 있는 만큼.
아,
목사님,
어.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함부로 하는
아니 괜찮아,
지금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해봐봐.
실수하신,
그럼 나, 나 지금 이것도 안 먹을래 이제.
해봐.
목사님 지금 실수, 실수하신 거예요.
아 해봐.
다 먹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먹어봐. 해봐. 우리 갑시다. 어, 그렇죠. 가자.
네. 서문시장? 서문시장.
그렇지, 서문시장. 어.
아, 처음 가보는 서문시장.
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들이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